노라스 매니저들 간다. 프리미엄 카드. 간다, 진짜. 오, 안 본다, 안 본다, 안 본다. 와! 박병호! 탈모 왔다, 박병호 때문에. 박병호 때문에 탈모 왔어. 박병호, 배영수. 박병호 초대박. 선생님들, 이거 박병호 넣으면은 롯데자이언츠 구단금 발생 안 되는 거 아닙니까? 넥센인데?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박병호 넣고 롯데 발생 안 되면 손해 아니야? 스카웃 하면 된다는 게 뭐야? 롯데로 스카웃 하는 건 뭔데, 형님들? 아, 세 명까지 팀 바꿀 수 있어? 스카웃 어떻게 하는데? 스카웃이 있어? 아, 세 명까지는 스카웃에서 팀 덱, 세 명은 어떻게 하는데? 팀 관리, 선수 강화, 소속팀 변경. 오케이. 오케이, 일단 한 번 더, 일단 한 번 더 뽑고 가자. 오케이, 일단 한 번 더 가자. 일단 한 번 더. 와, 파란색 플래티넘 나와주네. 와, 다행이다. 아, 겨우는 플래티넘 하나 건졌다. 누구 하는데 방심하고 있는 상의 레전드? 설마? 설마 한 번 더? 분위기 타고? 내 꿈. 음, 나오기 힘들다. 신동주, 유성민, 이벽규, 김강현. 김강현? 대장.